네, 한 7시쯤 됐는데 사방이 좀 하얗습니다. 지붕이 눈 내린 게 아니고 저희 동네는 올해 첫 서리가 내렸습니다. 네, 지붕이 하얗죠? 오늘 날이 흐려서 안개가 좀 껴가지고 아직 해가 안 보입니다. 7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 온도계 보니까 한 1도 정도네요. 영하에 가깝게. 네, 천연가스 오늘 뭐 3불대 조금 전에 지지하는 거 보다가 잠깐 커피 한잔 했는데 3불 03이네요. 3불 0, 오늘 5 가까이 올랐는데 3불 04, 05 정도. 천연가스 계속 3불대 유지할지 하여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에 인버스 진행했던 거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좀 정리를 했고요. 네, 3불대에서 정리를 했는데 조금 아쉽죠. 왜냐하면 캐나다 종목들은 프리마켓이 없어가지고 좀 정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인버스든 뭐 레버리지든. 네, 현재 3불 02, WTI 68불 중반이네요. 네, 뉴욕장 열리자마자 강한 하방 압력 받으면서 68불 30대 밑에 내려오니까 지지선이죠. 지지선 건들다가 다시 조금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68불 중반. 만약에 밑에 지지선이 무너지면은 67불대 진입하겠죠. 1시간 봉으로 한번 각각 비교해 보죠. 네, WTI 요 지지선에서 다시 또 조금 반등하고 있는 그 모양새죠. 네, 저는 포지션이 하나도 없고 일단 지켜보고 있습니다. 원래 한 69불 중반 이상 올라가면은 숏 하나 진행하려고 그랬는데 뭐 뉴욕장 열리자마자 바로 뚝 떨어져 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천연가스는 3불대 넘을 때 숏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 인버스 정리하고 나서 다시 또 인버스 들어갈 위치를 살피고 있습니다. 뭐 최소한도 지난번 단기 고점 금방 오면은 들어가려고 세팅해 놓으려고 그럽니다. 뭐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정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지켜보면서 뭐 숏만 단타로 한번 진행할 생각입니다. 현재 3불 02 가리키고 있고, 네, WTI 선물은 68불 중반, 네, 천연가스는 3불 24. 네, 그래도 많이 끌어올린 편이죠. 어저께 갭 하락이 이어지면서 3불 10대까지 내려갔었는데 다시 또 3불 20대, 정확히 3불 25 가리키고 있네요. 네, 보일 40불대까지 밀리다가 지금 43불 중반으로 일단 다시 또 회복이 되고 있고요. 43불 중반, 한 5% 아직까지 떨어진 상황이고, 네, 골드는 이제 프리마켓에서 63불, 64불 이렇게 거래되다가 지금 61불 중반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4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현물가입니다. 현물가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요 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낮아지고 있는데, 천연가스의 원래 변동폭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좀 무겁게 움직이는 게 낫죠. 저도 인버스 3불대 정리를 일단 했기 때문에 조금 더 튀어 올라가면은 조금씩 조금씩 진입해 볼 생각이고, 현재는 관망 중입니다. 네, 숏만 단타로 좀 정리 좀 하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고, 네, 현재 3불 03 가리키고 있고, 다시 또 3불 20대까지 갈지 지켜봐야죠. 이번 주 또 재고 발표 전후에서 당연히 변동폭이 있을 거고, 미국의 현재 뉴욕 쪽에 폭설이 내렸죠. 내렸고, 근데 폭설 내린 거하고 일부 보도에 블리자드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블리자드라고 불리기는 어렵고요. 눈폭풍이라는 것이 아주 낮은 기온에서 그야말로 아주 눈보라 치면서 하이웨이 달려보면은 예전에 저도 몇 번 경험했기 때문에 아주 무섭습니다. 그렇게 이제 낮은 기온에서 눈폭풍이 오는 게 아니고, 지금 미국 서부 지역 온도가 조금 온화한 편이고, 동부 지역에서 뉴욕 쪽에서 폭설 오는 것은 아직까지는 예년 기온하고 비슷한 범위에서 내리기 때문에 과연 요번에 재고가 과연 영향을 받을지, 일단 가장 소비가 큰 12월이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어저께 하방 압력 받다가 오늘 조금 다시 이제 올라가서 일종의 기대감이 있을 수도 있죠. 네. 저는 현재 위에서 인버스 기다리고 있고, 네, 지금 3불 03 어중간한 위치에서 인버스는 진입 안 할 생각입니다. 숏만 지금 계속 진행하면서 단타로 지켜보고 있는 중인데, 하여튼 현재 뭐 천연가스 움직임, 뭐 3불대가 계속 유지가 될지 이번 주에, 네, 하여튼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숏이 유리할지 뭐 롱이 유리할지 뭐 저는 매번 얘기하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들어가는 위치가 중요하죠. 뭐 숏이든 롱이든 좋은 위치에서 들어가도록 하여튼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도 당연히 중요하고, WTI, 네, 다시 또 끌어올려가지고 68불 90 가까이 왔네요. 네, 밑에 요 지지선 한번 터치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 일단 다시 또 뭐 횡보 장식으로 또 진행 중입니다. 지금 4시간 봉으로 본 모습.